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원숭이띠 여자에게 가장 잘 맞고 잘 어울리는 그런 남자의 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취지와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쉽게 들으실 수 있도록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원진살과 상충살 그리고 상극인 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원진은 서로 미워한다는 뜻이죠. 원숭이와 토끼 사이처럼요. 상충은 서로 부딪힌다는 거죠. 원숭이와 호랑이 사이처럼요. 상극은 서로 상생치 못하고 극으로 찌른다는 건데요. 원숭이와 말띠 사이처럼요. 같은 원숭이들끼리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는 서로 소리가 나서 부딪히는 그런 형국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띠, 즉 원숭이띠가 갖고 있는 음양 오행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는 천간의 오행이 다양하게 존재하지만은 오늘은 지지의 오행만 참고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원숭이는 바로 음양은 양이고 오행은 금입니다. 음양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땅속에 숨어있는 그런 금이 아니고 밖으로 드러나 있는 그런 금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이 금이라는 것은 보석, 날카로운 칼, 보검, 즉 보배스러운 칼을 의미하죠. 동시에 금은 금전이나 또 재물을 동시에 뜻하기도 합니다. 원석의 상태로 땅속에 저장되어 있는 그런 금이 아니고 잘 만들고 다듬어진 상품으로 세상에 나와서 움직이는 진열되어 있는 그런 보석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석은 결국 그 보석과 어울리는 잘 매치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값지고 귀하게 그 빛을 발휘할 텐데요. 이런 특성들이 바로 사람 관계나 인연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인데요. 보석의 가치를 잘 빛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원숭이띠와 좋은 남자의 띠는 우선 소띠, 용띠, 개띠를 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왜 이 음양 오행의 입장에서 원숭이띠를 양기운의 금이라고 했는지 아시게 될 텐데요. 오행은 서로 상극인 관계가 있고 또 상생의 관계가 있습니다. 상극인 관계가 만나면 서로 싸우고 부딪히고 집안이 편안한 날이 없죠. 상생관계가 되면 서로 아껴주고 돌봐주고 해서 집안이 자식들까지 아주 잘 풀리게 되는데요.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상대방의 인격이나 됨됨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오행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로 인해서 생기게 되는 그런 운세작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상극은 다루지 않고 어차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상생관계만 알면 되겠죠. 여러분들의 띠, 그 원숭이띠의 오행인 이 금은 토를 만났을 때, 즉 흙을 만났을 때 제일 좋습니다. 결국 금은 토를 만났을 때 제일 좋은 상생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보석이 나오는 곳이 땅이잖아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제가 원숭이띠에게 소띠, 용띠, 개띠가 좋다고 했을 땐 그냥 좋은 게 아니고 무슨 이유가 있겠죠.
지금 언급한 이 세 띠는 모두 오행이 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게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상생관계가 이루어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언급한 띠들에게서는 에너지를 받으면서 사람에 비유하면 돌봄과 사랑을 받으면서 상생이 되는 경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원숭이띠 입장에서 돌봄과 사랑을 어느 대상에 주면서 상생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 바로 이런 경우 해당되는 오행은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바로 물의 오행이 해당되겠죠. 띠로는 쥐와 돼지띠가 물의 오행의 자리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 때 이런 경험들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좋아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그런 입장들이 있을 텐데요. 바로 이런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엄연히 이건 대상부터가 다른 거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꼭 이런 것을 대입하고 또 중요한 어떤 잣대로 삼아서 인연을 찾는다든지 한다면은 사람을 만날 폭과 기회가 너무 좁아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변화된 시대에도 뒤처지지 않는 그런 기준으로 자신과 잘 맞는 그런 인연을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원숭이띠 입장에서 토의 성품을 닮은 사람을 만나면 아주 좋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알거나 사귀게 될 때 정말 띠는 안 맞지만 아 이런 사람 놓쳤다가는 두 번 다시 이런 사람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바로 그런 때 이 방법으로 이 사람이 토의 성품을 닮은 사람인지 이것만 체크하시면 되겠죠. 이런 경우 많은 부분에서 그 사람이 토의 성품을 갖추었다면 비록 띠는 안 맞지만 아주 크게 복록을 누리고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이나 또 연애 관계가 될 텐데요. 정말 원숭이띠라면 원숭이띠들에겐 이게 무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건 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건 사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오행의 특성을 성품이라고 하는 그런 면의 비중을 두고 바로 원숭이띠 여자와 가장 잘 맞는 그런 오행 토를 또 토의 성품을 갖춘 그런 남자를 말하는 거니까요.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띠와 또 혹은 사주와는 착오하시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런 토의 성품 또 토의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남자들은 어떤 남자들인가, 또 그런 남자들은 어떤 특징들을 주로 갖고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죠. 첫째, 그들은 좀 과묵하고 신중한 그런 성격들입니다. 수다스럽지 않고 행동이 진중한 편이죠. 말수가 많지 않아서 무뚝뚝하게 처음에는 보일 수가 있으나 그러나 신뢰가 쌓이면은 그것이 무뚝뚝한 게 아니란 걸 바로 알게 되는데요. 이 대목은 우리가 쉽게 소설 오만과 편견에서 여자 주인공 엘리자베스가 처음에 그 남자 주인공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런 편견들이 있죠. 도시 출신인 그 남자에게 아 말수가 적고 저 남자는 아주 냉정할 거야, 차가울 거야, 또 사람의 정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좀 무뚝뚝한 사람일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편견을 갖고 시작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바로 그런 묘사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의 성품 첫 번째는요.
둘째, 체격이 대체적으로 좋아요. 왜소나 슬림보다는 체격들이 상당히 좋은 편들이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셋째는 음양 토는 재성, 즉 재물운수를 상징하기도 해서 그런지 재물복들이 있는 그런 집안 출신들이 많고요. 넷째는 너그러운 성품이 돋보이는데요. 대체적으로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보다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하는 작은 일들은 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들이 아주 많은데요. 그래서 디테일하고 감성적인 면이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작은 것보다는 좀 큰 그림을 그리는 그런 가치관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섯째는 토의 성품의 남자들이 특징 가운데 하나가 감성적인 그런 돌봄과 주의, 관심, 표현 이런 것들을 굉장히 크게 기뻐하고 아주 좋아하는데요. 토의 성품이 강한 남자들과 사귀실 때는 아, 무뚝뚝하고 덩치도 있는 저 사람이 이런 일들까지 좋아할까? 라고 미리 지레짐작만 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표현 혹은 의사소통하면 토의 성품을 갖고 있는 남자들은 아주 좋아한다는 얘기죠. 여섯째, 핵가족 사회지만은 가풍이나 또 가문의 관계가 다른 오행의 성품들과 좀 다르게 아주 중시될 수가 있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집안에 대소사 있을 때 형식적이지 않고 진정성을 갖고 하시게 되면 살면서 크게 돌아오는 그런 것들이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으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죠. 운세 예측을 자주 접하신 분들은 오늘 설명이 어렵지 않으실 텐데요. 또 우연히 이런 채널에 들어오시게 된 분들은 오행, 토의 성품 이런 이야기 들으시면 처음엔 어휘부터 난해하고 또 이질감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쉽게 예를 들면 원숭이띠에게는 오행으로는 이 불이 상극이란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 불에 금이 녹아버리잖아요. 그럼 이 경우 원숭이띠는 불의 성품을 갖고 있는 남자와는 아주 안 좋다는 얘기죠. 불의 성품이라는 것은 생활 속에서 예를 들면 쉽게 화를 낸다든지 다혈질이라든지 욱하는 그런 성격들이 있다든지 이런 특징들이 바로 이 불의 특징인데요. 이런 특성들이 좋을 때는 열정과 정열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어쨌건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결국 이런 성품을 갖고 있는 남자는 아주 상극이 된다는 얘기죠. 이건 상대방의 띠와 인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오행의 작용상 그렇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소개나 교제, 사귀게 될 때 띠도 잘 맞고 또 겪어보니 아주 딱 오행, 토의 성품들을 모두 갖고 있다면 그건 뭐 인연에서 안성맞춤인 셈인데요. 또 이런 경우도 있겠죠. 띠가 좀 맞지 않는 경우. 그렇지만은 아, 이런 사람 놓쳤다가는 참 아깝다 싶은 그런 사람이라면 띠보다는 좀 더 살펴야 되는 게 바로 지금 설명드린 이 토의 성품이니까요. 성품이 토의 성품을 많이 갖추고 있으면 무난한 거죠. 이런 토의 성품과 기질을 갖고 있는 그들이 주로 유감없이 일하는 직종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이 말은 동시에 원숭이띠 여자와 잘 맞는 남자의 직업군이 바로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들이 토의 성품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일하고 있는 그런 분야를 좀 살펴보면 건축업, 변호사, 예능인, 교통업, 무역, 부동산, 운동선수, 교육직, 종교직 등이 모두 여기에 해당됩니다.
간단히 원숭이띠와 잘 맞는, 잘 어울리는 남자의 띠와 성품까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좀 미진한 부분은 앞으로 저희가 계속 자료를 내실 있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 행복한 일들로 가득 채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감성수채화티비에서는 중년들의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을 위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죠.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실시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